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하늘이 요란스럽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는 당분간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겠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대부분 해상에 짙은 해무가 유입되겠고요. 바다는 대조기에 접어들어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 되겠습니다. 출조 나가기 전 밀물 시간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보통에서 매우 좋음으로 주말만큼이나 지수가 긍정적입니다. 대체로 바람은 강하게 불지 않아 캐스팅은 원활하겠는데요. 다만 남해안은 곳곳에 높은 물결이 예상돼 해역별로 나누어 해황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 가거도의 대상어종인 감성돔과의 물때가 좋고 수온까지 어류들의 활성을 도와 좋음지수 들어왔습니다. 다만 최대 파고가 1.2m로 높게 일겠는데요. 미끄럼 방지화와 구명조끼 꼭 착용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거문도와 욕지도, 부산 남부는 물결이 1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게다가 거문도는 오전까지 강풍이 불다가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잦아들긴 하겠지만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으니까요. 바람을 고려해 자리 잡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향하는 분들은 부럽습니다. 초록빛으로 눈이 정화되는데요. 여러분은 푸른 바다 보며 기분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파고 0.6m 이내로 높지 않고 바람은 최대 풍속 5m 세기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제주 연안으로 내려가 보시죠. 서귀포는 오전에 비해 물결이 낮아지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최대 파고 0.9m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최대 풍속은 약 9m 세기로 다른 포인트에 비해 강한 편이니 이 또한 염두에 두시고 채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